네, 안녕하세요. 저는 무역찐선생 채널의 이쌤, 이동현 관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역찐선생 나쌤 나소연 관세사입니다.
오늘은 자유무역 관세사무소에서 관세사 실무 수습을 이수한 이쌤, 나쌤 두 관세사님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두 관세사님은 올해 봄부터 가을까지 5개월간에 걸쳐 실무 수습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오늘 자리를 빌어 두 분 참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전달해 드립니다. 실무 수습 과정에서 느낀 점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실무 생활에 관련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두 분 다 아니오라고 체크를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이쌤부터 느낀 점을 말씀해 주실까요?
제가 아니오라고 답변한 이유는 이제 보통 관세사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사무적으로 일을 수행할 줄 알았는데 이제 뭐 물품을 수입할 때 뭐 검사가 발생해가지고 이제 현장으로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거나 그 물품에 대해서 이제 현장 이제 검증을 하는 과정이 이제 많다 보니까 사무적인 일도 있고 이제 현장으로 이제 가야 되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이제 관세사의 생각과는 조금 이제 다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이가님과 동일하게 X를 눌렀는데 제 생각에 있어서 수험 생활을 하면서 합격과 불합격이 연연해서 실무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정적인 업무일 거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통관은 실시간 업무이기 때문에 좀 바쁜 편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반반.
반반.
두 분 다 반반이라고 대답을 해주셨는데 한번 이쌤부터 의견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제가 반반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저희가 관세법상 배우는 이제 세관장 확인 대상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품을 수입한다든지 식물을 수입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뭐 국내법에 따라서 뭐 어떤 요건을 받아와야 된다, 뭐 검역증 같은 거를 떼와야 된다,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안 배우다 보니까 이제 실무랑 이제 공부하는 내용이랑 조금 차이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그래도 HS라든지 이제 관세법 내용들은 이제 저희 실무할 때 당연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반반인 것 같습니다.
네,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험생활에 있어서 크게 뭐 네 과목을 보잖아, 2차 과목을. 그럼 제가 봤을 때 법을 실무에서 쓰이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실무에 있어서는 고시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서 그건 좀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번엔 한번 나쌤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국제통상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전공은 조금 생각보다 안 쓰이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수험생활에 있어서 전공 베이스가 있다면 좀 이론을 이해하기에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전 반반을 들었습니다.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저는 일단 그 전공이 어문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전 다르죠, 전공이. 근데 만약 이제 무역을 전공했다 하더라도 이제 전공도 이제 책으로 공부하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제 책으로 공부하는 거랑 이제 실무로 하는 거랑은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전공이 내가 뭐 무역 쪽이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실무할 때 좀 많이 실무할 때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 둘, 셋. 두 분 다 O라고 이제 체크를 하셨고요. 한번 의견을 나쌤부터 한번 해보실까요?
저희는 입항지 쪽에서 통관을 진행하는데요. 통관에 있어서 세관 신고와 검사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통관 절차 중에 하나인데, 통관 특수상 세관 검사들 위해 보세창고 갈 일도 있고 불가피하게 원산지 표시가 미표시되거나 위반 표시가 있는 경우 보세창고에 갈 일이 더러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몸소 체험, 통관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수습은 입항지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저도 같은 생각인데 이제 뭐 굳이 입항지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다양한 업무를 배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뭐 서울에 가서 이제 컨설팅을 배운다든지 뭐 입항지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는 많은데 무역의 큰 흐름, 뭐 예를 들어서 물품이 수입되고 이제 그 물품이 뭐 보세창고에 뭐 적입이 된 후에 이제 뭐 검사를 하는 뭐 그런 큰 흐름을 보고 싶다면은 저는 입항지에서 이제 배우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제 두 분은 이제 통관 업무와 컨설팅 업무를 이제 모두 해봤기 때문에 어떤 업무가 더 적성에 맞았는지 그러한 취지로 한번 질문지를 작성해 보았고요. 자, 다섯 번째 질문 다음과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쌤은 통관이 재밌고 이제 나쌤은 컨설팅 업무가 재밌다고 하셨는데 한번 이번엔 이쌤부터 해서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이제 통관을 이제 선택을 했는데 통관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관세사의 꽃이죠. 관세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통관인데 다양한 케이스를 이제 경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핸드 캐리로 이제 공항으로 이제 수입되는 핸드 캐리 물품을 이제 hand carry 수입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핸드 캐리로 이제 수입을 진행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물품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이사물품으로 이제 수입을 하게 된다든지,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성인용품을 수입하게 될 때 이제 뭐 특정 요건을 갖추게 된다면은 이제 충분히 수입을 할 수 있다든지, 정말 다양한 케이스가 이제 통관을 할 때 발생을 해서 저는 통관이 좀 더 재밌고 배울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 컨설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컨설팅 팀에 있어서 뭐 요건을 본다거나 아니면 지원 사업이나 교육 사업에도 투입이 돼서 업무를 진행하니까 아무래도 아무래도 일반적인 통관 외에 다른 업무를 좀 겪다 보니까 좀 어렵긴 해도 재밌고 보람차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X라고 들었습니다.
오늘 관세사 실무생활과 관련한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일단 이 내용은 이분들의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절대적으로 맞는 답변이 아니라는 점을 밝혀드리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적극적인 댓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